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최근에 tvn에 이수만 사장님께서 나와서 인문학 강의랑 인터뷰를 좀 하셨는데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수만 사장님께서 이제 월간 커넥트에 출연을 해서 우리나라는 프로듀서의 나라, 한국이 전 세계 문화를 이끌어 나가는 리더가 되는 꿈을 꾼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저도 뭐 여기까지는 굉장히 동의를 하고 한국 프로듀서들의 능력은 정말 이 좁은 땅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프로듀싱 능력이 좋은 사람이 많아요. 세계화를 시켜볼 만한 아이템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뒤에 한 그 세계화를 시켜나가는 과정에 대해서 나오는 발언들이 제 생각과는 좀 많이 맞지 않아서 여러분들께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동의하지 못하는 발언은 바로 이거예요. K-pop이 중국에서 제이의 부흥기를 맞을 것이다. 우리나라에는 박진영 JYP 엔터테인먼트 대표 프로듀서와 방시혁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의장 등 저 포함 유능한 프로듀서들이 많다. 우리가 직접 중국에 가서 프로듀싱을 전수해주고 그곳의 인재들과 세계에서 일 등을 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야 하는 프로듀싱의 시대다. 중국은 우리를 받아들이고 전 세계의 문화를 받아들여 자기들 것으로 한층 새롭게 크로스오버해서 전 세계에 내놓을 수 있는 아시아의 할리우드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어, 저는 이 발언에 대해서 좀 동의를 하지 못할 것 같아요. 뭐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쟤는 뭔데? 쟤가 이수만보다 대단한 사람이야? 에스엠 수장이 하는 이야기를 쟤는 뭔데 아니라고 얘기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냥 K-pop을 사랑하는 업계 사람으로서 그냥 저 의견에는 별로 동의를 하지 못하겠어요. 왜냐면은 지금 이 전체적인 워딩 자체가 중국을 너무 떠받들어주고 있습니다. 중국에 가서 프로듀싱을 전수해주고 거기에서 세계 일 등을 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야 되며 중국은 여러 문화를 크로스오버해서 아시아의 할리우드가 되어야 한다. 물론 한한령이 풀리고 나면은 K-pop은 중국에서 제이의 부흥기를 맞을 거예요. 왜냐면 중국의 음악이 거기서 거기니까요. 아무리 한국 아이돌 음악이 뭐 다 비슷하다, 거기서 거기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지만 중국 음악 들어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정말 그것보다 훨씬 심각해요. 왜냐면 공산당에서 검열을 받는 음악이 도저히 좋은 음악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뭐 제가 중국에 있을 때만 해도 아이돌들 음악 찍어낼 때 어떻게 음악 냈는지 아세요? 세계인들은 중국인을 좋아해. 전 세계 사람들이 중국어를 배워. 세계는 더 커질 수 없어. 세상은 우리 것. 다음에 내가 널 만나면 외쳐. Chinese, Chinese. 이게 진짜 노랜가? 실화냐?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런데 이게 중국에 실제로 있는 아이돌 노래 가사예요. 제가 중국에 처음에 딱 갔을 때 중국에 있는 아이돌들의 음악성에 너무 놀라가지고 와, 이게 노랜가 싶었었거든요. 이런 가사에 맞춰서 춤추고 있는 애들이 불쌍하게 느껴질 정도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런 가사를 꼭 써야 되냐라고 회사에다가 많이 물어봤었는데 그쪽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중국에서 신나는 노래를 할 때는 국뽕을 넣어야 되고 슬픈 노래를 할 때는 사랑 타령을 해야 되고 이게 좀 공식 같은 거래요. 그리고 중국 정부에 사랑받고 제재를 안 받으려면은 앨범마다 이런 국뽕 노래 하나 정도는 꼭 넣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노래 상태가 이런데 중국인들 입장에서는 한한령 풀리면은 어떤 아이돌 음악 소비하겠습니까? 아, 물론 뭐 열 명 중에 한 여섯, 일곱 명 정도는 계속 국뽕 노래 듣겠죠. 그런데 한 세네 명 정도는 자기 나라 음악이나 스포츠 이런 게 수준 떨어지는 거 인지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만 K-pop으로 끌고 와도 어마어마한 시장성이 있으니까 분명 한한령이 풀리면은 제이의 부흥기를 맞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위해서 우리가 프로듀싱을 전수해주고 중국 시장을 아시아의 할리우드로 만들겠다, 이거는 좀 제가 동의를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중국이 우리 K-pop 프로듀싱법을 완벽하게 익히고 아시아의 할리우드가 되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한중이 이제 막 협력을 해가면서 막 서로 돈 잘 벌고 막 이럴 것 같죠? 자, 생각을 해봅시다. 전 세계 인구의 사분의 일이 중국이라는 대륙에 살아요. 그런데 왜 일본 음악 시장이 세계 이 위일까요? 인구 삼억 명인 미국 빌보드가 세계 일 위일까요? 역사가 말해줍니다. 중국 시장은 안정성이 없어요. 비트코인이라고요. 중국 시장이 아시아의 할리우드가 되었다? 그 뒤부터는 중국은 이지랄을 떨 겁니다. K-pop의 원조는 C팝이다. 지금 쟤네들이 딱 저러고 있잖아요. 김치고 한복이고 한국 문화 자기들이 원조라고 빡빡 우기죠. K-pop 수준 C팝이 따라잡고 나면은 그것도 저럴 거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K-pop 가수들은 중국에다가 항의조차 못할 겁니다. 왜냐면 중국이 아시아의 할리우드가 되었으니까 중국에서 불매운동 두드려 맞을까봐 눈치나 보면서 살겠죠. 그리고 정치적인 이유로 또다시 한한령이 안 떨어질 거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중국을 떠받들여 주면서까지 중국 시장을 키워줘야 되나? 저는 이 부분에서 이수만 사장님의 의견에 도저히 공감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자, 그러면 몇몇 사람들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중국 시장이 돈이 되고 저 거대한 시장을 네 말대로라면 무시하면서 버려두라는 이야기냐? 어, 넌 자존심만 살리고 있고 허황된 이상적인 이야기나 하고 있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실 텐데 아니요, 방법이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중국 눈치 보지 말고 중국에 신경 끄고 세계화를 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중국은 귀신같이 관심을 주고 소비할 겁니다. 예체능의 역사가 말해주고 있거든요. 이수만 사장님이 나와서 강의를 한 곳이 인문교양 프로그램이던데 저도 우리 예체능의 인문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뿅.
방탄소년단은 중국에서 활동한 적이 없습니다. 오로지 K-pop의 세계화, 빌보드만 바라보고 달렸어요. 그런데 중국에서 가장 잘 팔리는 아티스트는 누구일까요? 중국 오지게 빨아주는 아티스트일까요? 아닙니다. 방탄소년단이에요. 중국 신문에는 중국을 좋아하고 찬양해주는 아이돌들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중국의 땡땡땡 아이돌 방탄소년단 이길 수 있나? 중국은 방탄소년단을 제낄 수 있나? 이번 대형 신인그룹 땡땡땡은 방탄소년단을 넘길 것인가? 네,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홍보를 해줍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중국을 사랑하고 국뽕에 미쳐 있어도 그 와중에 깨어있는 삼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에이씨, 중국 노래 못 들어먹겠네, 이러면서 방탄을 좋아라 합니다. 그 삼십 퍼센트만 해도 엄청난 시장이죠. 방탄소년단이 한복은 한국 거라고 이야기하고 육이오 희생자들을 추모할 때도 중국은 방탄소년단한테 껌뻑 죽었습니다. 왜냐하면 방탄소년단 불매하려고 언플하려다가 전 세계 사람들한테 두드려 맞았거든요. 제가 중국에 있을 때인데 블랙핑크 뚜루뚜루뚜가 딱 나왔을 때였어요. 클럽에 가면 이 노래가 안 나오는 곳이 없고 길거리 어딜 가도 블랙핑크 노래가 나왔었습니다. 한한령 중인데도 말이죠. 블랙핑크는 중국 빨아주면서 중국 찬양하면서 활동하는 그룹이 아닌데 왜 그럴까요? 세계에서 유명하니까요. 중국은 작은 옆나라에서 나온 세계적인 아티스트들이 부러우니까요. 자기들은 국뽕으로 언론 플레이로 거품 잔뜩 씌운 아티스트, 거품 꺼지면 남는 거 하나도 없는 쿵푸 같은 가수들이 즐비한데 옆나라에서는 알짜배기 가수들이 계속 나오니까요. 자, 손흥민을 생각해 봅시다. 중국에서 손흥민 모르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손흥민이 중국 가서 자선 기부하고 막 유소년 축구하고 막 중국 좋다고 빨아주고 그러나요? 아닙니다. 중국에서 모든 축구선수 유망주들 나올 때마다 다 손흥민하고 비교합니다. 자연스럽게 중국 사람들은 손흥민을 모두 다 알아요. 그리고 그 중에 국뽕종자가 아닌 사람들은 손흥민의 팬이 됩니다. 왜냐면 같은 아시아 사람인데 중국에서 뭐 밀어주는 유망주, 우레이, 덩팡저우 이런 중국 공산당이 거품 잔뜩 씌워둔 인간보다 훨씬 잘하거든요. 딱 봐도 실력차가 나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중국을 떠받들면서 중국을 할리우드로 만들어줘야 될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말로요. 중국 시장은 정말로 크고 돈도 되는 매력적인 시장입니다. 그런데 거기 가서 돈 벌려고 숙일 게 아니라 지들이 필요해서 사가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들이 발전하기 위해서 따라잡고 싶은 매력적인 우상이 되면 중국에 숙이지 않아도 가만 있어도 지들이 먼저 돈 써가면서 중국에 제발 한 번만 와주세요 하면서 숙일 겁니다. K-pop의 역사가 말해주잖아요. 예체능의 역사가 말해주잖아요. 이수만 사장님의 중국 시장에서 K-pop은 제이의 부흥을 할 것이다 라는 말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하지만 K-pop이 중국 손에 놀아나고 들었다 놨다 당하지 않으려면 중국 시장을 신경 쓰기보다는 세계화에 먼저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러면 중국 시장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예요. 이게 제가 알고 있는 K-pop의 인문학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